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바겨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주전부리를 가지고 왔어요. 청우식품의 우유 캔디입니다. 청우에서 만든 대관령 우유 캔디 진에 대해서 여기 뒷면에 설명이 되어 있는 거 잠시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같이 보시죠. 청우식품이 만든 대관령 우유캔디 진은 맑은 공기와 건강한 땅, 청정지역 대관령 목장의 신선한 우유로 만들어졌습니다. 깊고 풍부한 대관령 목장 우유 본연의 맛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우유 성분이 23%가 함유된 그런 캔디라고 해요. 근데 솔직히 이런 설명보다는 직접 맛을 봐야 어떤지 아시잖아요. 우유 캔디 진은 저온 단시간으로 농축하는 기법으로 해가지고 색소가 들어가 있지 않고 우유색을 구현해냈다고 해요. 제가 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패키지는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이제 뜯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이보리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색깔이에요. 그리고 제가 먹어보면서 제가 중간중간 설명을 드려볼게요. 맛있어요. 그리고 아마 우유 캔디라고 하면 저기 소프트하게 이렇게 젤리 같은 느낌의 우리가 그런 거는 먹어봤는데 이 우유 캔디 진은 사탕이에요. 하드한 사탕, 딱딱해요. 그래서 우유맛 사탕이 많네요. 맛있는데요? 제가 사탕은 깨물어 먹는 버릇이 있어갖고 먹다가 중간에 깨물어 먹어갖고 벌써 다 먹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우유 성분이 23%가 함유된 우유 캔디이기 때문에 입안에 우유 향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청정지역인 대관령 목장의 젖소들로 만들어진 우유기 때문에 더욱 건강한 맛을 가진 우유 캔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커피를 마실 때 하나를 넣어두면은 라떼로도 마실 수 있다고 해요. 제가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볼게요.
아메리카노 한 잔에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아까 좀 전에 우유 캔디 하나를 뜯어서 이 안에 넣어 놓았어요. 지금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녹아 있어요. 사탕이 녹아서 이렇게 살짝 연한 빛을 띠고 있어요. 제가 저어서 아메리카노가 라떼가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오, 색이 이렇게 변했어요. 그리고 사탕이 아직 다 녹진 않고 아이고, 요만큼 남아있어요. 조금 남아있어요. 우유 캔디를 넣은 아메리카노 커피가 정말 라떼가 되는지 마셔보겠습니다. 우유 캔디 하나를 넣었을 뿐인데 아메리카노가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운 풍미가 느껴지는데요. 저는 지금 여기다 하나를 넣었는데 단맛을 좋아하신다면 2개 정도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자를 즐겨 드신다면 청우식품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많이 사 먹는 제품이고요. 그 청우 제품에서 나온 우유 캔디도 드셔보시고 엠보젤리, 그리고 우리가 많이 먹는 참깨 스틱도 함께 드셔보세요. 오늘은 군것질거리죠? 우유 캔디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하는 바겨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